아, 사랑하는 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금요 기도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우리 이 밤에 한 주일을 마감하면서 좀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하고 또 아, 말씀의 줄 붙잡고 여러분 계속 기도하면서 아, 여러분 안에 이 기도의 능력이 이렇게 점점 쌓여져가는 그런 실력 있는 우리 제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한 주의 모든 일들을 내려놓고 또 뒤돌아보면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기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좀 짧은 찬송 육백이십일 장에 보면요, 찬양하라 내 영혼이 있습니다. 아, 우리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하나님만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육백이십일 장입니다. 우리 잘 아는 찬양이죠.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한 번 더 합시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아멘. 우리 밤에 마음껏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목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힘차게 이 믿음의 순례길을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이 밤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제자교회 예배, 주일 예배, 수요기도회, 금요기도회, 어린이 예배, 모든 예배 속에 진실되고 신령하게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제자교회가 예배 잘 준비해서 이제 코비드 나인틴 이 기간이 끝나면 우리 유월부터 함께 모일 텐데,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을 찬양하고 진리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제자교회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합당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린이 부서 예배와 또 중고등부, 또 우리 수요기도회, 금요기도회 온 예배를 통하여서 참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한번 우리 제자교회가 드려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합시다. 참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예배를 재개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온 성도들이 예배의 바른 의미를 잘 깨닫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예배하는 우리 제자교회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중고등부 학생들에게도 아버지 예배의 소중성, 아버지 예배를 잘 가르쳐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오는 자가 얼마나 복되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은 것을 깨닫는 아버지 우리 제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신령과 진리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시고, 아버지 형식과 억지로 하나님 아버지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드리는 아버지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린 영혼들을 잘 가르치는 우리 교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부모님도 교회에서도 이 어린 영혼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아버지 예배자로서 잘 길러내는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와 중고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곧 수요기도회 금요기도를 모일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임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간구가 아버지 이루어지면서 아버지 기도의 능력으로 아버지 나가는 우리 제자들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최수호 목사님, 또 임순영 선교사님, 이제 곧 우리 레드펀 사역도 잘 재개돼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게 하시고, 또 동역하는 종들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아프리카는 여전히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우리 최수호 목사님 제가 어제도 통화를 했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 늘 변화되지 않는 아버지 이 사람들이지만 우리 최수호 목사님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하는 이 스태프들, 교장 선생님, 교사들, 또 우리 어린 영혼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망을 갖게 하시고 인격이 변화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임순영 선교사님과 우리 동역자들, 레드펀 지역들 잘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이제 곧 하나님 우리 레드펀 지역과 여러 지역에 아버지 선교적인 사명이 제대로 실행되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잘 준비시켜 주시고, 우리 임순영 선교사님과 사모님과 함께 동역하는 종들, 또 우리도 아버지와 먹거리로 협력하고 기도하는 아버지 귀한 종들 아버지 잘 준비해서 아버지 고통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또 하나님께 제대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찾아가는 아버지 이 귀한 교회 모임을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들이 단순히 아버지 먹을 거로 인해 기뻐하는 게 아니라 말씀과 찬양과 사랑과 아버지 관심을 통해서 아버지 그들이 소망의 예수를 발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세밀히 살펴주시고 아버지 사역을 늘 감당하는 종들에게 강건함과 아버지 성령의 능력을 아버지 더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유간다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학교를 섬기고 운영하는 우리 최수원 선교사님, 아버지 교장 선생님, 교사들, 스태프들 하나님 아버지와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잘 협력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어린 영혼들이 어려운 가운데 아버지 학교 나올 때 아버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아버지 소망의 예수를 통하여 앞날에 아버지 꿈과 비전을 갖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힘들고 열악하게 살아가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작은 정성이지만 더 힘써서 도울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제자교회 성도들이 일상에서 아버지 안 믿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상황과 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버지 우리 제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밤에 저희에게 마땅히 필요한 것을 구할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아버지 휘어져 추수할 것이 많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 제자교회가 교회 자체를 세우신 이유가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사온즉 아버지 이 사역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이런 자부심과 확신과 아버지 구체적인 실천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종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아버지 심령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하고 붙잡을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 편 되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칠 절에서 십오 절 좀 끊어서 읽고 설교는 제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칠 절서부터입니다. 팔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칠 절서부터 십오 절입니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라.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구 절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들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아, 오늘 시편 오십 편에는 아주 은혜로운 구절들이 많이 있고 우리가 붙잡아야 될 기도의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체 주제는 참된 예배는 무엇인가? 에, 우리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게 예배죠. 예배. 근데 우리가 예배라는 걸 공간과 이렇게 지역을 제한하진 않아요. 제가 이번 기회 때 좀 분명히 여러분에게 좀 가르쳐드리고 말씀을 증거하겠어요. 어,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죠. 그러나 스타팅, 가장 중요한 예배 출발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일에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한 장소, 어떤 시간, 정해진 곳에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시겠다, 임재해 주시겠다. 우리 제자교회 같으면 주일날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너희들이 정한 장소, 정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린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믿어야 돼요. 우리는 그분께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배는, 먼저는 주일 예배는 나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거예요. 나는 과연 누군가? 하나님에 대해서 나는 누군가? 그래서 이제 월요일부터 일상에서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일, 안 믿는 사람들이 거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인정받길 원하세요. 우리를 통해서. 그게 예배예요, 그것도. 그러나 이 두 가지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뭐 삶의 예배가 중요하다 해갖고 뭐 주일 예배를 이렇게 약화시키거나, 제가 자칫하면 여러분 제가 일상의 예배를 자꾸 얘기하니까 아, 주일 예배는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내가 주일날 하나님께서 정한 시간 정한 장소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꼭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누군가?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누군가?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출발해야 돼요. 그게 없이 우리가 월요일부터 세상에 나가서 그냥 막 사는 게 아닙니다. 거기서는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얘기한 대로 너희가 거룩한 산제사로 너희 몸을 몸으로 산제사로 드리는 거죠. 영적 예배니라. 영적 예배니라. 온 게 다 예배지만 우리 그 시작, 출발과 이 모든 한 주간의 마무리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어느 것도 소홀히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이 출발이 없이 월요일, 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출발이 우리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뭐 늘 아시겠지만 정말 뭐 이, 이, 이 본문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이 이들을 책망하는 게 뭐냐면 이들이, 이들이 이, 여기 뭐 팔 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나는 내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한다. 뭐 너희들이 늘 잘 갖고 오지. 좀 부자들은 소를 갖고 오고 양과 염소를 가져오고 가난한 자들은 비둘기를 갖고 온다. 뭐 따지고 보면 그것도 다 내 건데 뭐 이 온, 온 땅에 있는 게 다 내 건데 너 이런 것 때문에 너희를 책망하는 게 아니에요. 이들은 그런 재물은 갖고 나왔는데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누군가, 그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거예요. 즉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는 그렇게 얘기하죠. 결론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합니다. 놀라운 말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참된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 하나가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 뭐 이거 너무 우리가 에, 그 중요한 말이죠. 또 십사 절에도 똑같은 말이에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감사로, 감사로 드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감사가 나오겠어요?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어떤 분인가? 하나님과 나와의, 오늘 이 성경에도 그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을 뭘로 부르냐면 나의 주. 이, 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다른 사람, 나와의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그게 우리가 신령과 진리로 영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인데 나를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줄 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어떤 분인가? 그걸 여러분 준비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토요일 날 준비하시던, 새벽 기도에 준비하시던, 새벽에 준비하던, 하나님이 정한 열한 시 사십오 분 내가 던다스 유나이팅 처치에 달려나가는 이유가 있어요. 감사하기 위해서. 감사하기 위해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자기가 다메섹 도상으로 가면서 예수 믿는 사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잡아다 죽이려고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강한 빛으로 자기를 찾아왔어요. 만약에 자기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뒀다면, 내가 하는 대로 내가 사람을 잡아 가두던, 내가 사람들을 핍박하던, 교회를 핍박하던, 내 앞가림 내가 하면서 살던, 내 인생 내가 주인이다 하면서 살던, 내버려 뒀다면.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나님의 가장 큰 벌이 뭐냐? 내버려 두는 거라는 거예요. 자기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선택했다는 게, 너 그걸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그냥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보다 잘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그냥 저는 교회 와서 우리가 잘난 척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보다 머리 좋고요, 똑똑하고요, 학위 있고요, 부자고요, 재벌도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걸로 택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자유로운 뜻 안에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거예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우리는 헤아릴 수가 없어요. 뭘 자랑할 수 있겠어요? 뻔뻔하게. 뻔뻔하겠죠. 여러분, 진정한 예배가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냥 뭐 아유 내가 지난주 뭐 해서 감사, 뭐 이렇게 가벼운 감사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인식하는 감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진짜 어떤 분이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원망 불평하는 이유가 다 뭐예요? 다 그냥, 그냥 우리와 관계되어 있는 거거든, 사실은. 그러나 진정한 감사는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이야 우리가 젊고 아직 죽음이 멀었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 죽음의 문제 앞에서 누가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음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에게 부활해 주시고 하늘의 영광을 준비하신 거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뭐 시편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진정한 예배, 난 너희들이 뭐 제물 이런, 좀 제발 우리가 앞으로 제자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것 때문에 뭐 아웅다웅하고 악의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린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감사할 것밖에. 예배의 가장 핵심 하나는 감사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그리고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라. 이십삼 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죠. 예배. 지금 단순히 주일 예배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전체 우리의 삶이 다 예배인데 첫 번째 출발이 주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때 자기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감사하면서 이제 우리가 월요일부터 나가서 몸으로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 하반절에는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 다음부터 뭐예요? 우리가 빛과 소금으로서 열매를 맺는 그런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주일날 나올 때 기뻐하는 예배가 뭐겠어요? 감사도 예배고 또 한 주 동안 여러분이 삶에 나가서 열매를 갖고 오는 거예요. 빛으로 살았고 소금으로 살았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거예요. 어, 뭐 이제 그것만 있는 건 아니겠죠. 우리가 또 삶에 나가서 이 모양 저 모양 상처도 받고 힘들게 살고 또 약한 것도 있고 회개할 것도 있잖아요. 또 고민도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 예배의 요소가 뭐냐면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 지난주 이 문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건 내 힘으로 감당할 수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죄 문제, 무거운 짐, 내 힘으로는 자꾸 온전한 삶을 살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또 나에게 이런 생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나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영화롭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만한 열매로 응답해 주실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정리합니다. 정말 주일 예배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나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바로 인식해서 그분께 온전히 감사하고 또 나의 모든 무거운 짐을 부르짖는 거예요. 나의 이런 고통과 불안과 어려운 것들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우리는 삶에 나가서 몸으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몸으로, 몸으로. 빛과 소금의 삶을 살면서 몸으로 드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강조하는 missional church는 다른 게 아닙니다. 그들과 안 믿는 사람들과 함께 부딪히며 또 이렇게 대화하고 말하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기독교가 훨씬 답이 되고 거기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거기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훨씬 더 하나님 위대하고 똑똑하고 바르다는 걸 그들에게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들과 섞여 살면서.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그들을 데리고 와서 교리 가리키고 이렇게 이게 우리는 이거를 전도라고 했어요. 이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삶에 나가서 여러분이 그들의 대화 가운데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게 진정한 예배요 또 선교요 사명입니다. 아, 그러면 기대합니다. 이제 곧 유월 중순쯤 되면 한 두 주 지나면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때 진정한 예배, 참된 예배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명 감당해서 진짜 우리의 마지막 삶의 결과가 기다리고 있는 천국을 바라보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는 믿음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제 곧 유월 둘째 주가 되면 우리 제자교회가 함께 예배드리게 되었다는데 잘 준비해서 하나님을 하나님만 의식하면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나의 이 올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일상에서 안 믿는 사람들 가운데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 믿음의 제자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이부서 중고등부, 청년들, 또 선교지 모든 예배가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시간에도 아버지 환난을 당하고 있는 아버지 어린 영혼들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시는 은총이 우리를 진정한 예배자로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할 때마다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아버지 몸으로 일상에서 안 믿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몸으로 영광과 예배를 드리기를 결심하는 머리 숙인 주의 종들 위에, 우리 시드니 제자교회 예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우리 주일날 잘 준비해서 예배드리고요. 계속해서 하나님 백성다운 삶으로 나가는 우리 믿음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 기도하시고 또 편안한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